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뭘까요? 오늘의 리니지W 컨텐츠 1번 장비 아이템 인챈트 성공 시 옵션 정보를 미리 확인한다. 2번 아이템 제작에 필요한 재료를 찾기, 월드 거래소에서 구입하기 또는 드랍하는 몬스터를 찾기입니다. 첫 번째, 인챈트 정보 확인. 자, 플러스 7 일본도예요. 제가 직접 만든 겁니다. 이것을 아이템을 마우스에 갖다 대고 왼쪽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정보가 나옵니다. 위에 보면 돋보기 모양이 있죠. 이거를 클릭하면 이것을 쭉쭉쭉쭉쭉쭉 플러스 12강까지 했을 때 이런 옵션이 붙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방어구를 볼까요? 5강까지 했죠. 쭉쭉쭉쭉쭉쭉쭉쭉 12강까지 했을 때 최대 물방이 12까지 올라간다 라고 이런 식으로 아이템의 인챈트 정보를 미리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면갑을 한번 볼게요. 6면갑이죠. 돋보기 누르고 플러스를 쭉쭉 누르면 이런 식으로 옵션이 올라갑니다. 보세요. 쭉쭉 올라가죠. 최대 9강까지네요. 그래서 최대 9강까지 했을 때 무게 보너스 450, 뭐 MP 회복 15 이런 식으로 미리 인챈트 하기 전에 아이템의 옵션을 확인하는 겁니다. 자, 액세서리를 한번 볼까요? 돋보기 누르고 플러스 쭉쭉쭉쭉 오르면 7강까지 성공했을 때 MP 회복 3, 물방 3, 마법 데미지 3 뭐 이런 식으로 추가 옵션이 붙는다는 걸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됐죠. 1번 됐습니다. 자, 2번 아이템 제작에 필요한 재료를 찾아봅시다. 자, 메뉴를 누르고 제작 탭에 들어갑니다. 방어구를 들어가서 예를 들어서 망토를 눌러서 은색의 망토를 제가 한번 제작을 해보고 싶어요. 근데 재료가 이렇게 필요합니다. 실타래 100개, 희귀방어구 제작 비버스 1개, 아데나가 100만원 이런 식으로 이 아이템의 제작에 필요한 재료가 이렇게 뜹니다. 근데 아데나는 몬스터를 잡으면 다 나오죠. 그러니까 아데나 빼고 희귀방어구 제작 비버스 이거는 이제 캐시로 산다거나 아니면 이벤트로 받는다거나 아니면 뭐 출석 체크를 통해서 받는다거나 하시면 되고, 이 실타래가 문제입니다. 이 실타래를 100개가 있어야 한 개를 만들어요. 이 망토를. 그럼 이 실타래를 어디서 구하냐? 자, 찾아봅시다. 이걸 꾹 누르고 있어요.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
그럼 여기 보면 저울이 있죠. 저울을 누르면 이렇게 실타래가 나오죠. 이걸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사람들이 월드 거래소에 실타래를 이렇게 올렸습니다. 이걸 사시면 돼요. 자, 실타래 11개에 다이아가 55개. 그러니까 11개 살려면 다이아 55개를 내라, 이런 뜻이죠. 이걸 꾹 누릅니다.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 전 다이아가 없기 때문에 구매할 수 없겠죠. 만약에 다이아가 55개가 이상 있다면 이 버튼을 눌러서 구매를 해서 제작에 필요한 아이템 재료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월드 거래소에 가볼까요? 월드 위쪽에 월드를 누르고 실타래를 누릅니다. 그러면 488개가 있죠. 뭐 387개가 있는데 이걸 누릅니다. 그러면 387개의 실타래를 지금 96개의 다이아에 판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그래서 다이아가 있으면 이 버튼을 눌러서 구매를 해서 하시면 되고, 이제 두 번째 뭐 남았죠? 예, 재료 아이템을 드랍하는 몬스터를 찾기. 이 재료 아이템을 몬스터를 사냥을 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어떤 몬스터를 사냥해야 되나 찾아볼게요. 꾹 누릅니다. 꾹 누르면 이 지도 표시가 있죠. 지도 표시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 아이템을 드랍하는 모든 몬스터 정보가 나옵니다. 볼까요? 여기 보면 비탄의 땅 레벨 23 모험가 좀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 모험가 좀비 몬스터를 사냥을 했을 때 실타래를 떨군다는 거예요. 그럼 이 사냥터 위치가 어디냐? 여기 있습니다. 여기 하늘 색깔, 여기에 마우스 커서를 두고 마우스 휠을 쭈루룩 당겼다 줄였다 하면 그 맵이 나와요. 어디냐? 글루디오 영지 화전민 이주지 옆에 있는 비탄의 땅에서 나오네요. 이 부근에서, 하늘색 표시 부근에서 이 아이템을, 실타래를 얘가 준다는 거죠. 그리고 이 전리품 이 탭을 눌러볼게요. 누르면 이 몬스터를 잡았을 때 나오는 아이템이 쭈루룩 나옵니다. 자, 여기 실타래 있죠. 힘의 티끌도 주네요. 아데나 뭐 당연히 주는 거고, 배틀 X라는 것도 주네요. 이런 식으로 아이템 제작에 필요한 드랍 몬스터를 찾을 수 있어요. 자, 다른 몬스터를 찾아볼까요? 다시 지도를 누르고 들깨 들판 장로, 이걸 눌러볼게요. 이 장로는 어디서 출현하나? 위치가 말하는 섬이네요. 말하는 섬 거의 중앙이네요. 이 하늘색 표시된 영역에서 이 몬스터가 나온다는 거예요.
실타래를 준다는 거예요. 자, 전리품을 눌러볼까요? 엄청 많죠. 실타래 여기 있죠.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는 거예요. 아이템 제작에 필요한 재료를 어떤 몬스터가 드랍을 하는지 찾아서 그 실제 몬스터가 나오는 그 필드에 가서 몬스터를 사냥을 해서 재료 아이템을 얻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여러분들이 아이템 제작을 많이 해야 돼요. 뭐 방어구도 해야 되고 뭐 무기도 해야 되고 이런 식으로 찾으면 됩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이렇게 두 가지로 축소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